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호텔 조리전공 차훈영이고요. 지금은 화성시에 있는 호텔 푸르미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요리를 배우고 싶어서 학교를 알아보기, 알아보던 도중에 그 인터넷에서 서호관이 좋은 평가 받고 있다는 걸 발견했거든요. 그래서 망설임 없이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제 학교 그 수업에 일단 충실 먼저 했고요. 그 다음에 자격증 한식, 양식 자격증 두 개 땄고, 그 다음에 토익 성적, 네, 어학 토익 시험을 봤습니다. 지금 이제 호텔 메인 주방에서 일하고 있는데요. 저는 한식 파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제 목표는 이곳, 이 분야에서 열심히 배우고 경험을 쌓아서 저만의 가게를 오픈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. 신입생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학교 다니시는 동안 일단 정확히 무엇이 하고 싶은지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자격증도 틈틈이 준비하시고 학교 수업 열심히 충실하셔서 이 년이라는 시간 허송세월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